여러분들 또 다른 거 하나 제가 말씀드릴까요? 자, 그 적벽대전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여기 써놨죠. 적벽대전. 화면을 조금 확대해 볼까요? 자, 적벽대전이라는 게 있는데 적벽대전을 여기서 합니다. 왜 여기서 할까요? 여러분들 이런 것도 삼국지 읽어보시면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뭐냐면 보세요. 자, 기존의 학설에 의하면 오나라의 수도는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있는데 적벽대전을 여기서 합니다. 왜죠? 위나라가 이 북쪽에 있었다면서요. 그럼 이렇게 치면 되잖아요. 그런데 굳이 이거를 형주를 치고, 자, 형주를 치고 오나라까지 갑니다. 형주는 마무리하고 오나라 수도 여기 있으면 오나라 수도를 쳐들어가야죠. 왜 여기를 쳐들어와요? 여기다가 강에다가 배를 띄워가면서, 여기 강에다 배를 띄워가면서 왜 여기서 전투를 할까요? 여러분들 삼국지 읽으면서 이런 거 생각해 보셨나요? 왜 조조가 여기에다 목숨을 걸었을까요? 오나라 수도가 여기 있었던 거예요. 여기가 아니고요. 여기가 아니고 여기에 있었던 거예요. 오나라 수도는. 그래서 여기서 죽기 살기로 막은 겁니다. 오나라 군대가요. 유비가 여기서 쫓겨내려왔지 않습니까? 여기 쪽에. 이쪽에서 쫓겨내려왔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손권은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 얘기도 나중에 천천히 해드릴게요. 그래서 여기로 갔어요. 제갈량이 여기로 찾아간 거죠. 찾아가서 이거를 적벽에서 물리치는 거거든요. 여기 이 동네 얘기입니다. 이 동네 얘기.